안녕하세요 친구들. 2월 2일 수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이죠. 다시 집으로 돌아온 친구들 안전하게 돌아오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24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맹인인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 이 눈을 뜬 사람으로 인해서 다툼이 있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선지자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아니다, 안식일날 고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선지자냐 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침받은 사람에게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었었고 원하는 답을 얻지 못했죠. 그래서 그의 부모에게 또 물었어요. 그렇지만 그의 부모님은 회당에서, 지금으로 치면 교회 같은 곳에서 쫓겨나게 될까봐 예수님이 고치신 것을 알면서도 모른 척했어요. 자, 그리고 오늘 말씀이 다시 이어지는 건데 오늘 말씀에서 다시 한번 고침받은 사람에게 또 그를 불러서 묻고 있죠. 하지만 이 고침받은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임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고 또 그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꾸 묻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 당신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 하느냐고 묻고 있죠. 이 말은 사실 바리새인들을 굉장히 화나게 했어요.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잖아요. 싫어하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은 거냐라고 물으니까 굉장히 화가 난 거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욕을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너는 예수님의 제자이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이 고침받은 사람은 이상하다고 말해요. 자신은 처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이고 그랬던 자신이 이제 앞을 볼 수 있도록 고침을 받았고 자신을 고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것이 분명한데 왜 이것을 알고도 보고도 믿지 못하냐는 거예요. 결국 이 사람은 옳은 이야기를 하고도 사실을 이야기하고도 사람들로부터 쫓겨나게 됐죠. 자, 이 모든 상황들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그 사람을 만나셨어요. 자, 이 고침받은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까요? 어쩌면 예수님 때문에 이 사람들로부터 욕을 듣고 또 사람들로부터 쫓겨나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어떤 생각이나 행동에는 변함이 없어요. 자, 오늘 말씀에서 병 고침받은 사람은 고침받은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을 알았어요. 그리고 이것을 사람들 앞에서 고백했었죠. 그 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쫓겨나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 과정들을 우리 친구들이 한번 기억해 봤으면 좋겠어요. 무엇이 옳은지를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고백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잃지 않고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라가는 것, 실천했다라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겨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변함없이 쭉 이어나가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잘 아는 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것을 실천해 나가고 이어나간다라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오늘 고침받은 사람처럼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지켜나갈 수 있는, 또 지켜나가도록 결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그러면 내일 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